4층에는 아마 보초 한 명이 남았을 텐데요. 한 명이든 두 명이든간에 위에 올라가서 처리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수류탄을 이용해서 아래로 유인해서 처리하는 쪽이 훨씬 쉬울 겁니다. 모습을 들키지만 않으면요 들키걸로 카운트 되지도 않구요 자 여기 바디는꼭 건물 안에 넣을 필요 없이 아까 우측 쪽에 보면 예 발코니 보이죠 발코니 건너편에도 또그 발코니가 있으니까요 건너편 바깥쪽에 갖다 둬도 됩니다 자 4층에는 이제 팀 씨랑 한여 한, 한여 한명 밖에 없구요 화장실에 1원짜리 하나. 자, 여기서부터 이제 컷신이 좀 있는데요. 어, 열쇠구멍으로 들여다보면 팀 씨와 하녀가 대화를 하고 있는데 팀 씨가 하녀를 플러팅하고 있죠. 멜리사라는 하녀인데 팀 씨가 뭐좀 부드러운 말들을 던지면서 오늘 저녁에 좀 늦게까지 계속 남아있으면 좋겠다 이런 말들을 던지죠. 근데 멜리사가 이제 남편이 기다리니까 가봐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어, 자기가 이제 생각났는데 급한 공무가 있어서 성밖까지 나가는 마차가 움직이지 않는다, 운행하지 않는다. 사실은 자기 권력으로 찍어 누르는 거죠. 어쩔 수 없이 멜리사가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사실 이걸로 이제 팀씨의 인간, 인간성 같은 게 보이기도 하지만 딜라일라가 팀씨의 애인이 아니라는 점도 여기서 나타납니다. There you go. m a r a j a m i 라 o Nguni, Kanjoko, t i l a i o h n o s i r i wouldn't want to impose. n o it's no bother. We can share a bottle and pass the dreary hours together. I couldn't. My husband will be waiting. It's only just occurred to me the late coach isn't running tonight it's not my fault it's the regent he said to keep it standing by uh, just in case I'm needed but sir i live out past the old walls that's why i needed it i know that's why i'm concerned the plagues headed west this past week i've heard of weepers on market street even on finfic lane I'd hate to think of you making that walk alone, but you know best, I suppose. We all make our decisions. Yes, that's true. Sir, I think it would be my pleasure to stay with you tonight. Good, then it's settled. I think I'll start the evening with a bath. Until then, feel free to relax. You're off duty for now. Yes, sir. I'll just Sad. relax. 한여의 뭐랄까 프로스트레이팅하는 그런 제스처가 확실하게 보이죠. 대화가 끝나고 나면 한여는 저기 서서 저절에서 서서 술을 먹고 있을 거예요. 이거 좀 있으면 좀만 기다리면 팀씨 베리스타 아놀드 팀씨는 바깥쪽으로 나와서 저쪽에 뭔가 하나 보이죠. 저게 뭐냐면 딜라일라의 석상입니다. 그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일종의 창고이기도 하고요, 저기가. 여기서 또 하나의 컷신이 보이는데요. 팀 씨가 들어가고 나서 열쇠구멍으로 들여다보면요. 팀 씨가 석상을 통해, 석상을 향해서 어떤 하수연을 하고 있습니다. 딜라일라라고 부르면서요. 알겠습니다. 자기가 어렵고, 소설이, 뭐, 매직 같은 거, 마법 같은 거를 현재 세상에서 얼마나 오버시어 같은 애들이 얼마나 배척하는가, 자기가 딜라일라를 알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매우 위험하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석상을 향해 하는 얘기 치고는 좀, 직접 사람을 대면하고 하는 얘기 같죠? 이건 단순히 하소연이 아닌 것 같아요. 이것만 보더라도 사실 딜라일라가 어떤 마법적 힘을 가지지 않았나라는 의심이 생길 법하죠. 근데 여기서 한, 한참 그냥 쳐다보고 있으면 위험한 이유가 이 한여가 술을 다 마시고 나서 바깥으로 나와서 청소를 하려고 할 수가 있어요, 들킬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쯤 되면 그냥 한여부터 먼저 처리를 하세요. 한여 처리하고 나서 조금 더 기다리면 팀 씨도 나올 겁니다. 지금 보니까 3층으로 내려가고 있죠. 저희 팀실를 처리하고 루트를 하면 열쇠도 얻을 수 있고 에픽션 도큐먼트랑 어그 면책권. 서류랑 서로 바꿔치기하는 그 목표도 달성이 된 겁니다. 팀 씨를 죽이지 않기 위해서는 이 롤랜드를 만나고 에벡션 도크먼트를 바꿔치기하는 이 이벤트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딜라일라의 석상과 대화를 할수 있는데요, 확실하게 마법적인 그런 기미가 보이죠. 아무리 봐도 이건 마녀입니다. 딜라일라는 대화하고 는별 내용이 있지는 않고요. 확실히 딜라일라는 어, 여왕과도 친분 있는 것 같고 어, 나우드에게는 결코 우호적이지 않고요. 목적이 어떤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큰 목표가 있는 것 같고 어, 나우드에게 자기한테 방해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베리스터 팀시 같은 경우는 자기는 팀시하고 볼 일이 끝났으니까 네가 어떻게 처리하더라도 상관없다. 어, 이런 얘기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빌리가 그, 지금 장면을 보고서 약간 좀 쌍년 같다고 하네요. 자, 같은 방에 먹을 게 많이 있는데, 일단 중요한 게 룬이 있고요 에이젤러티 2단계를 올릴 수가 있겠네요. 룬이 세개 들고, 어, 이동속도를 전반적으로 다 빠르게 해주니까 상당히 유용한 업그레이드죠. 자, 이 신은 딜라일라가 쓴 건데, 뭐, 그렇게 멋진 시 같진 않아요. 에밀리에 대해서 쓴것 같은데요. 벌써 에밀리가 누군지 다 까먹으신 건 아니겠죠? 저 여왕의 딸 공주님이요. 자 곳곳에 비싼 아이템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 편지는 롤랜드가 보낸 건데요. 아까 그 복수를 원했던 롤랜드 기억나시죠? 원래 이편지를 내용을 읽어보면 원래 롤랜드가 부부 동반으로 식사 초대를 받을 만큼 팀 씨와 어느 정도 가까웠고 사업적으로도 교류가 있었다라는 걸알수 있고요. 이 녹음된 내용은 뭐냐면 아놀드가 자기 아놀드 팀 씨가 자기 엄마가 깨어났을 경우에 엄마한테 모든 게잘 되고 있으니 안심하시라는 거짓 내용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듣고 나서. 이 닥터 의사로부터 편지를 보면요 담당 의사가 이렇게 거짓 내용을 자꾸 어머니한테 알려드리는 건 어머니의 회복에 나쁘다 자기는 이 일에 참여하고 싶지 않다라면서 그만두고 나가면서 쓴편지에요자 뭐 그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팀 C의 주변 배경들을 알려주는 내용이죠. 자, 이 상자 안에 업그레이드 건디드 갈바니 위브 설계도가 들어있고요. You, 자 경비병이랑 뭐 한여랑 다 처리를 되스, 처리가 됐으니까 유리 진열장을 깨서 아이템을 먹어도 상관이 없겠고 아 여기서 아까 빼뜨린 게 있는데 팀씨까메요팀 씨의 배지 정도 될까요? 예. 그런 장식품 같은 게 하나 있어요. 건너편이 바로 아파트먼트 10 시체들이 있고 옆에 컬티스트 스크라이빙스 컬티스트들이 써놓은 쪽지 같은 게 있는데요. 쪽지에 뭐가 써있냐면 이 시체가 생전에 어떤 삶을 살았고 어떻게 죽었냐를 간략하게 써놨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요. 시체들마다 이런 쪽지가 있고요. 저기 오드워스색 그러니까 냄새가 나는 자루 옆에 도 똑같은 쪽지가 있습니다. 내용은 좀 다르지만요. 이걸로 미뤄어봐서 오드로스색에 뭐가 들었는지는 대충 짐작이 가지요. 저 오드로스색을다가 가져가서 팀씨의 저택 환기구에 넣으면 저택 전체에 불쾌한 냄새가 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저기 룬이 보이죠? 캐비닛을 흔들어서 눕히면. 아웃사이더의 슈, 슈, 슈라인과 함께 룬이 하나 놓여 있습니다. 빌리가 뭐라고 하는데요? 사실 아웃사이더가 자기한테 대화를 걸면 어떨까 궁금해하고 있는데요. 아웃사이더에 대해서 궁금하기도 하고요. 아웃사이더는 사실 역사적으로 현재 되게 중요하고 흥미있는 인물들과만 나타나서 대화를 하기 때문에 빌리와 대화를 하게 될지는 알 <목소리> 수가 없겠네요. 지금 하는 얘기는 뭐냐면, 메리스터가 원래 상대의 약점을 알아채고 자기한테 적이 있는 인물들을 확실히 해치우는데 유능한 인물이었는데, 딜라일라에 대해서는 전혀 위협을 느끼지 못했었다. 그러면서 지금 딜라일라를 주목하고 있는 건 자신과 나우드 뿐이다. 그러면서 나우드가 현재 매우 급박하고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음을 알려줍니다. 네, 지금 두 번째 내용은 지난 미션에 다우드가 로스와일드를 어떻게 처리했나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네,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서두르는 게 좋겠다고 하는군요. 저도 지금 공략을 만들고 있는 이 지금 시점에서 아직 끝까지 다 플레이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좀 궁금합니다 스토리가 일단 여기가 어 잠시 멈추고 말씀을 드리면 일단 여기가 바로 그그랜스 레시피 어, 두 번째 단계를 여기서부터 진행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 아웃사이더의 재단에 아까 어, 타르카드에서 뽑은 더 월드를 일단 내려놓고요 그 다음에 한번더 x 를 누르면 손에서 피를 짜내서 뿌립니다 카드를 다시 집어서 아까 팀씨의 저택 4층에 가면 침실 근처에 모닥불이 있었습니다 여기 있죠? 여기다가 카드를 내려놓아서 태우면 예. 그레인 이스베서피가 완성이 되면서 룬이 하나 더 나타납니다 자 벌써 또 룬이 두 개가 더 모여서 밴드타임 1단계를 올릴 수가 있겠네요 밴드타임은 사실 1단계만 가지고는 큰 의미가 없고요 왜냐면 1단계는 느리더라도 시간이 흐르는 상황이라서 적극적인 전투 상황이 아니면 로 케이스에서는 그렇게 유용하진 않거든요. 2단계까지만 올려, 2단계까지 올리고 시간이 완전히 멈추게 되면 그때부터는 상당히 유용하게 됩니다. 지금 제가 이 일단 내려가면서 3층, 2층, 1층에 못 먹은 상자들, 이게 바로 유언장이죠. 자 이제 퀘스트템은 다 먹었고요. 진열장 깨고 팀 씨를 1층으로 데려가고 있는 건데요. 이따가 오드로스색을 넣고. 저택 전체에 이상한 냄새가 퍼지게 되면 팀씨가 깨어나고서 현관 쪽으로 달려가는 이벤트가 벌어집니다. 그때 팀씨가 너무 높은 층에 있다 보면 잘 이벤트가 안될 수도 있고 또 중간에 다른 시체들과 조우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쉽고 편하게 하기 위해서 1층 현관 쪽에다가 마디를 예, 내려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이템 다 먹고요. 이쪽 상자에 아까 룬이 하나 더 있었죠? 이게 마지막 룬입니다. 자, 그리고 지하실로 내려가서요. 아까 본 환기구에다가 오드로스 색을 넣어두면 되겠죠? 자이 오드로스색 넣어두고 좀 지나면 이제 팀씨가 현관으로 나, 다, 나, 달려와서 어, 저택을 방문한 장군과 만나게 되는데요 그 이벤트를 편리하게 지켜보려면 2층이나 3층으로 올라가는 편이 좋겠죠 거기 발코니에서 내려다보면 예, 재밌게 관람할 수, 관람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사실 빠져나갈 때도 2층이나 3층 쪽으로 가는 편이 좋고요 지금 저기 오고 있구요팀 씨가 악취에 깨어나서 현관으로 나와서 예, 제너럴 턴블 턴블 장군이라는 사람과 만난 거죠. 예, 턴블이 이상한 냄새를 맡고 위퍼 댄 같은 냄새가 난다, 위퍼들의 소굴 같은 냄새가 난다라고 뭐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는 전염병으로부터 안전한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일이냐. 그러, 화를 내니까 베리스터 틴씨가 자기 면책권 서류를 건네줍니다. 사실은 근데 이미 바꿔치기가 돼서 면책권 서류가 아니라 에빅션 도큐먼트 퇴거 명령서죠. 팀 씨의 저택을 비우고 팀 씨의 모든 재산을 압류하라는 그런 명령서를 자기 손으로 건네준 겁니다. 그러니까 턴블이 화를 내면서 이게 무슨 장난이냐. 이미 한 달이나 지난 명령서를 지금 나한테 꺼내주는 건 네가 지금 법 위에 있다. 네 권력이 세다고 나한테 자랑을 하는 거냐. 그런 식으로 화를 냅니다. <목소리> 팀씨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서 완전히 놀라서 자, 장군이 팀씨를 연행하고 여기 팀씨 저택에 배정되었던 어떤 병사라도 혹시 전염병에 감염되었으면 팀씨의 머리를 베겠다 이렇게 언퍼를 놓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팀씨는 기절을 하지요 그래서 병사가 팀씨한테 손대기를 겁내하는 겁니다. 지금 병이 걸렸을까봐 팀씨가 자기가 손을 대면 병이 옮을까봐 깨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음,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정문으로 빠져나가는 건 당연히 안 되겠고요. 턴불 장군이 방문을 하면서 이런 이벤트가 일어나면서 저택에도 벌써 지금 경비병들이 더 들어와 있죠. 아파트먼트 10 아까 갔던 곳으로 아웃사이더 슈라인 있던 곳, 여기 컬티스트 스크라이빙 하나가 빠졌었네요, 아까. 갔던 곳으로 가면, 예. 첫 번째 맵 쪽으로 빠질 수가 있는 쇼컷 지름길이 있습니다. 아파트먼트 10 10시가 여기도 걸려있죠? 자, 이제 지상 쪽에는, 어, 경비병들이 많이 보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려가지 말고 위쪽으로만 가시고요. 밑으로 내려갈 이유가 없죠. 아이템도 이미 다 먹었고, 경비병 잡아봤자 큰 이득이 되는 것도 아니니까. 자 여기서 보면 경비병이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보여도 워러브라이트 안쪽에 여러 명의 경비병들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밑으로 내려가면 들킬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냥 이쪽의 바리케이드를은패물 어, 삼아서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는 편이 낫겠습니다. 아까 맨 처음에 시작했던 곳 부근에서 탈리아가 기다리고 있죠 어, 우리는 이제 사실 베리스 팀피를죽이지는 않고 연행되도록 한 거죠 어, 이 솔루션에 대해서 탈리아가 어, 만족해하고 있고요 자, 약속했던 정 t 를 건네주는 거죠 어, 팀씨가 확실히 딜라일라의 마법에 걸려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딜라일라에게 집, 저, 집착하고 있다 한때 딜라일라는 화가이자 뭐, 예술가였고 뭐 빵집의 제빵사의 어, 어, 뭐 수련사였다 뭐, 뭐 이런 도제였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요 가족들이 보일... 기억하시죠? 귀족 보일레에 있었는데, 그때 어, 딜라일라가 나타났는데, 딜라일라가 거기 있는 것 같으면서도 없는 것 같았다. 말하자면 마법으로 다른 장소에서 그쪽으로 영상을 투영시킨 거죠. 거기서 브리그모 매너, 브리그모 저택이라는 곳에 서 있는 걸 봤는데, 딜라일라가 어, 그림을 그리면서 그림에다가 이름을 쓰고 있더라. 그 이름이 That's 다우드, 당신의 이름이었다. 이런 얘기를 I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고생한 것치고는 탈리아가 주는 정보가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네요. 뭐 와, 이미 거기 저택까지 갔다 온 것만으로도 딜라일라가 마녀라는 건 거의 짐작이 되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놀라> Are you ready to go? Let's go home.